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 중요한 이제 일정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친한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만나서 밥을 먹고 그럴 예정입니다. 저도 너무 보고 싶습니다. 다들 저를 많이 못 본다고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잘 기다려주세요. 제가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 촬영은 잘하고 왔고요. 네. 내년에 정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운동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서 지금 이게 목 색깔이랑 얼굴 색깔이랑 이게 몸이랑 색깔이 달라요. 많이 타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려고요. 저녁은 이제 먹으려고 하고요. 단체 사진, 어떤 단체 사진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저도 보고 싶, 보고 싶습니다. 오늘 맞아. 오늘 웅기 데뷔하는 날이래요. 다들 축하해주세요. 빵빵빵. 그러게요. 저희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어딜 가야 만날 수 있을까요? 호떡이는 잘 있어요. 네. 이제 오랜만에 켜서 질문이 없네요. 어디서 햇빛이 들어오는지. 한국은 조금 덥습니다. 실분나? 제 요즘 최애 옷입니다. 고양이 옷, 고양이 구멍구멍 송송 티. 시원하고 이쁘고 핏이 좋아요. 최고. 다들 저 보고 싶은가요? 진짜인가요? 다들 딴 데 가시는 거 아니죠? 아, 준회 형이랑 엠엠에이 본 이유는 제 이제 정말 아끼는 동생이 있어요. 저랑 어렸을 때부터 같이 살았던 동생이 이종격투기 선수여서 이제 같이 응원하러 이제 준회 형이 엠엠에이 좋아하니까 같이 가요! 이렇게 해서 갔던 거랍니다.
거의 제 사촌 동생 같은 친구여서 저희 엄마, 이모 같이 살고 막 그랬던 동생인데 격투기 선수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친구 경기 첫 이제 프로 할 때부터, 아마추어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경기 다 보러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응원합니다, 동생을. 웅찬 촬영 열심히 하고 있고요. 올해 벌써 반을 지났네요. 요즘 저는 올해에 있어서는 작년보다는 연기 열심히 하고 있고요. 연기 연습, 연기, 촬영, 축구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작년보다는 되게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더 나아졌다, 더 성장했다. 그래서 이제 반이 벌써 반이보다 음, 이 반이란 시간 동안 정말 알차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좀 더운 것 같아요. 프라 음식은 입에 맞는 건 진짜 너무 제 스타일. I love 프라하. 근데 계속 바쁜 것도 좋은데 그러면 이제 팬분들도 많이 못 만날 것 같긴 하고, 이게 연기적인 모습 보여주면 팬분들도 좋아하시겠지만 근데 또 이제 못 보면 또 보고 싶기도 하고, 이게 살짝 이게 양날의 검 같은 스타일. 일하는 건 너무 좋아요. 근데 팬분들을 보고 싶은 게 좀 많이 커지는 요즘입니다. 요즘 자꾸 대입, 곧 이제 대입 실기인데 긴장 푸는 법 있으신가요? 실용음악 보컬이에요. 저는 그 노래는 잘 못하는 편이어서 이걸 이제 많은 팁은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없지만 노래로는, 근데 긴장 안 하는 법은 제가 아무래도 이제 아기 때부터 항상 이렇게 시험 봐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직업을 했었으니까 경기, 오디션, 촬영, 그러니까 긴장은 지금도 합니다. 저는 매일 긴장해요. 근데 덜 긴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덜 긴장하려는 걸 찾으려고 하는 것 같고, 오늘 미팅에서도 긴장하려고 하면 좀 이제 오히려 일부러 말 많이 하고, 좀 요즘 배운 게 편안한 걸 찾으면 좀 긴장이 덜 된다고 하더라고요. 마음의 안정이 생기고, 만약에 낯선 환경에 있으면 긴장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제 낯선 뭐 상상으로 우리 집 침대 생각하고, 이번에 배운 거 막 자주 내가 가던 막 동네나 막 그런 거 살짝 생각하고 편안함을 좀 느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좀 긴장이 좀 완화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기 전에 긴장되면 편안함, 편안했던 것들을 떠올리는 거. 제 친구가 만약에, 만약에 무슨 산책했던 데가 편안했다 그러면 이제 거기 상상하고. 저는 엠비티아이 바뀌었어요. 이엔에프피 아니에요 이제. 우황청심환 제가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그거 먹으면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되니까 저는 약간 너무 의지하는 것 같아서 초반엔 먹다가 요즘엔 좀 덜 먹으려고 하고 그냥 진짜 편안한 거 찾으면서 긴장 풀려고 하고 있는 게 제 요즘 긴장은 아직까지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엠비티아이요? 전 이에스에프피랑 이에스티피 요즘 반반 나와요. 체코 재밌었습니다. 체코 갔다 오고 나서 살짝 이제 티 나오던데요. 맞아, 맞아. 뭐 친구랑 있을 때 엠비티아이랑 또 다를걸요, 아마. 아무래도. 그쵸. 아, 그냥 티는 그런 것, 요즘 막 일하는데 제가 자꾸 막 감성적으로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아무래도 일은 일이니까. 그러면서 점점 바뀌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막, 야, 다 좋아 이랬는데 이제 일해야지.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좀 F가 사회생활하기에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항상, 왜냐면 제가 항상 흥, 흥, 흥 막 이러다 보니까. 我爱你，我爱你吗？ <clears throat> 我爱你。甜蜜蜜，你笑得甜蜜蜜，花香花味春风里。 아, 지금은 일정 끝나고 친구랑 만나서 밥 먹으려고. 친한 친구 있어요. 첨밀밀 나중에 제가 더 열심히 해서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손 이뻐요?
축구하면서 아픈 곳이요? 다 아프죠. 아무래도 이제 축구는 전신 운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참여 요청. 음, 지금 먹고 싶은 중국 음식이 있습니까? 네, 저는 동파육이 먹고 싶습니다. 음, 다들 이제 마지막 질문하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시차 적응, 적응을 네, 유럽을 처음 나갔다 온 사람으로서 한 삼 일 정도 만에 다 돌아왔고요. 이제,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 자꾸 영어가 튀어나오더라고요. 제가 영어라도 잘하는 편이긴 하니까. Hello, what's your name? 그래서 운동 다시 시작했어요. 다이스키. 다이스키. 오.
Sayang. Sayang. 好きだよ. I love you. 我爱你. 사랑합니다. 음, my favorite 어, 체코 food. 음, 꼴레뉴? 꼴레뉴. 음, 꼴레뉴. And 굴뚝빵. And 음. 어우, 많이 피곤해 보이나요? 아우, 라방 그만해야 되나? 그럼 팬분들에게 피, 피곤한 모습을 볼 수 없죠. 웅기 데뷔 대박. 웅기 너무 멋있죠? 웅기 최고. 오늘 티엠아이? 오늘 좀 일찍 일어났어요. 여섯 시 기상, 여덟 시 운동, 열 시 식사.
음. 왜 누구 들어왔어요? 태빈이 들어왔어? 왜 댓글 안 달지? 왜 팬분들이 헐헐 하는 것만 보이지 왜 태빈이가 안 보여? 음... 그림 계정으로 왜 다는 거야 진짜. 하여간 너 또 라방 요청은 또 안 하네. 염탐하는구나. 고양이 있냐고요? 있죠. 냐옹 냐옹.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의 이런 티엠아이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바쁜 시간 즐거웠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녁인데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사랑합니다, 팬분들. 저, 저 잊지 마시고요. 저희 평생 가자 했는데 자꾸 요즘 약속 안 지키시는 분들 좀 몇 명 보여요.
오래 가기로 약속해요. 안녕.